안녕하세요. 한방재활의학과 전문의이자 한의학 박사 디스코한의원 은영준 원장입니다. 예, 오늘은 좀 드문 케이스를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척수 손상 환자분들 중에서 좀 오래되신 환자분이신데 치료를 하면서 좀 예후가 좋아서 좀 드문 케이스지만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분은 경추의 척수 손상이 된 지 4년이 거의 다 되신 분이셨는데요. 전신마비가 있으셨던 분입니다. 그래서 병원에, 저희 한의원에 내원을 하셨는데 4년 정도 됐기 때문에 저로서도 치료를 호전이 될 거라고 생각을 그렇게 많이 하지는 않았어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척수 손상은 6개월 넘어가면 회복이 잘 안 되고 1년 이상 되면 더 안 되고, 의학적으로는 한 3년 정도 지나면 더 이상 회복이 안 된다는 것이 통계적인 이제 결과이기 때문에 이분 또한 마비가 완전 마비까지는 아니셨는데 4년 가까이 됐기 때문에 더 이상 회복을 기대하기는 쉽지 않은 상태였는데요. 환자분이 의지도 있으시고 보호자분도 조금 더 뭔가 해볼 수 있는 게 있지 않을까 해서 내원하신 분이셨습니다. 저도 환자분에게는 말씀을 드렸어요. 3개월 정도 한약을 복용해도 호전이 없을 경우에는 더 이상 복용을 권하지 않는다라고 말씀드리고, 환자분에게 신경재생 한약 외에 환자분 재활치료에 도움이 되도록 근육 강화하는 한약과 체력 강화하는 보약을 함께 넣어서 처방해 드렸습니다. 현재도 재활병원, 요양재활병원, 병원에서 재활치료를 받고 계시는 분이셨어요. 그래서 치료를 열심히는 받고 있는데 어느 이상부터는 더 이상 호전이 없어서 계속 답보 상태였다고 합니다. 그래도 희망의 끈을 놓지 않고 내원을 하셨던 건데요. 이분은 이제 수술 후에 이렇게 경추 쪽에 이렇게 유합을 했던 상태였고요. 환자분이 이렇게 넘어지면서 목이 꺾이면서 손상이 오셨다고 합니다. 처방을 해드렸고, 한 약 2개월 정도는 이제 큰 변화가 없으셨습니다. 그래서 3개월째 돼서 더 이상 효과 없으면 이제 더 이상 치료를 하지 않으려고 했는데, 3개월 정도 복용하시고 나서 몸에 다리에 있던 이제 강직이 좀 부드러워진 느낌이 있다고 통화상으로 얘기를 하셔서 조금 더 복용을 해보고 싶다고 얘기를 하셨어요.
그래서 처방을 한 달 더 해드리고 신기하게도 4개월째 들어서 허벅지 앞쪽에 힘이 좀 들어가기 시작하셨다는 얘기를 하셨습니다. 힘을 줬을 때 힘이 들어가는 게 느낌이 오셨고, 소변, 대변도 마비가 있으셨는데 소변 쪽에서도 감각 쪽에 기능이 좀 생기셨다고 얘기를 하셨어요. 발목 쪽에도 반응이 느리긴 하지만 힘을 주면 약간의 움직임이 오기 시작했다는 얘기도 하셨습니다. 제가 병원에 계시고 내원하기가 이제 코로나 때문에 쉽지 않으셔서 직접 확인할 수는 없었는데요. 이제 환자분께서도 이제 얘기하시고 병원에 있는 운동치료사 선생님께서도 이제 그런 반응을 확인하시고 조금 더 적극적으로 치료를 더 하기 시작하셨나 봐요. 이분은 이제 목 쪽에 이제 척수가 손상된 MRI를 보시는 거고요. 5개월째 들어서는 강직 자체는 더 개선은 그 이후에 없었는데 다리 힘이 더 생기면서 이제 스스로 움직일 수 있는 가동 범위가 넓어졌다는 소식을 전해주셨습니다. 병원에서도 이게 증상 개선이 시작됐기 때문에 이제 더 이제 기쁜 마음으로 치료사 선생님들도 아주 신나게 운동을 더 해주시고 있다고 합니다. 척수 손상이 4년이나 된 분이 어떻게 움직임이 더 생기셨을까 의아하신 분들이 있을 텐데요. 그거는 이제 죽은 신경이 살아났다고 보는 것은 아닙니다. 이제 신경 기능 개선에 도움되는 이제 한약에 의해서 척수신경의 기능에 향상이 있었기 때문인데요. 실험적으로도 보시는 바와 같이 신경재생 한약을 처방했을 때 처방하지 않은 군에 비해서 기능의 향상이 눈에 띄게 향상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저도 1년 이상 되신 분들이 한약을 드시면서 신경이 기능이 더 좋아지신 경우를 볼 수 있고요. 과거에 제가 보건복지부였나? 어디하고 이제 보건소 측하고 같이 제가 대학에 있을 때 15년, 최장 15년 정도 되신 이제 중풍 환자분들에게 추나 치료하고 한의학적인 이제 한약 치료 그리고 기타 웃음 치료 등을 시행했을 때 보행 검사상 결과물들이 15년 정도 된 분들조차도 개선이 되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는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죽은 신경이 살아났다는 의미는 아니고요. 살아난 신경들이 기능을 제대로 못하고 있던 것들이 한약 또는 추나 또는 여러 가지 요인에 의해서 기능적인 향상이 생겼기 때문에 그간의 기능이 없었을 때 움직임이 덜했던 것이 기능이 향상이 되면서 좀 더 움직임도 좋아지고 가동성도 더 높아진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간혹 신경세포는 어느 정도 살아났지만 기능을 제대로 할 수 없을 경우에는 그 기능이 수년이 지난 뒤에도 회복돼서 개선되는 경우를 여러 가지 저널이나 임상 사례를 통해서 볼 수 있는데요. 현대 한의학에서 이제 사용하는 신경재생 한약은 다음과 같은 효과가 있습니다. 신경 축삭 재생을 촉진하고 신경 필라멘트 수를 증가시키고 무엇보다 신경 기능을 강화해서 만성적인 이제 손상 환자분들의 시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신경 기능이 회복되는 경우들을 이 신경 기능 강화 작용을 통해서 경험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고요. 그리고 신경을 재생하는 것을 억제하는 물질도 우리 몸에 나오는데 그 물질을 차단하는 기능도 있습니다. 그 외에 이제 재활 운동을 할 때 근육이 좀 더 잘 생기게 할 수 있는 근육 강화, 그리고 재활 치료할 때 체력을 강화해서 더 운동을 잘할 수 있도록 피로 회복이나 면역력 강화 등의 회복력 강화 효과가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항우울증에, 그러니까 우울증에 효과가 좋은 한약들을 쓰기도 하는데요. 이는 이제 마비라는 질환이 인생에서 정말 큰 위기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오랫동안 우울증에 시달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식물인간이 다시 의식을 찾는 것과 같은 일이 이제 뉴스에 간혹 나오죠. 이런 환자분도 그런 케이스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항상 있는 케이스라고 볼 수는 없고요. 이 환자분과 같이 수년이 지나 회복을 보이는 것은 매우 드문 케이스라 할 수 있습니다. 우선 이 환자분은 계속 꾸준히 좋아지고 계셔서 당분간은 이제 한약을 계속 계속 복용하시면서 재활치료도 더 열심히 하기로 했습니다. 네, 신경재생의 골든타임은 1년이라고 합니다. 1년 또는 6개월 정도에서 회복이 되지 않으면 그 이상 회복하기는 힘들다고 하는데요. 오랫동안 저도 치료해보면서 신경 자체가 살아나거나 어느 정도 기능이 개선되는 최선의 기간은 1년 정도라고 할 수 있지만, 그 외에 어느 정도 부분마비가 남아있는 분들은, 완전마비가 아닌 분들 같은 경우는 1년이 아니라 3년, 4년이 지나도 개선되는 경우들은 흔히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께서도 마비 때문에 고생을 하고 있고 재활치료도 열심히 받고 있는데 혹시나 한방치료를 받고 계시지 않는다면 한번 한의학적인 치료를 병행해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양약을 드시는 분들도 요즘은 한의사들도 전문의들이 있기 때문에 극히 드물긴 합니다. 저같이 한방재활의학과 전문의는 전체 한의사 중에 1.6% 정도에 불과하기 때문에 흔히 이제 볼 수는 없지만 한방병원이나 아니면 한방재활의학과 전문의를 찾아보면 전국 어디서든 이제 볼 수 있을 겁니다. 그 외에 이제 침구과 전문의도 척수 손상을 보는데요. 이런 분들에게 이런 상태를 알려주시고 이제 양약을 복용하는 경우에도 처방을 받을 수 있고, 많은 분들이 적극적으로 요즘은 의식이 많이 개선돼서 적극적으로 한방치료 병행하는 것을 권유하는 의사 선생님들도 제법 많이 늘었는데요. 아직은 한의학에 대해서 문외한인 의사 선생님들이 더 많기 때문에 한약에 어떤 약이 들어갈지, 혹시 간이나 다른 거를 더 잘못되게 할 수 있진 않은지 걱정돼서 한약을 권유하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 이렇게 한방재활의학과 전문의나 침구과 전문의를 통해서 처방을 받으시면 되고요. 네, 매일매일 이제 진료를 하면서 참 보람도 있습니다. 피로하기도 하지만 아침 일찍 와서 운동하고 이렇게 글도 쓰고 영상도 남기는 일은 참 보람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코로나가 많이 심해져서 확진자도 많이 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도 몸 건강하게 조심하시고 운동 많이 하셔서 면역력도 체력도 길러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이상으로 한방재활의학과 전문의이자 한의학박사 디스코한의원 영준 원장이었습니다.